저희가 준비한 2위, 4위가 나와 있습니다. 2위부터 만나볼까요? 신도시 투기 의혹 수사에 검찰을 왜 배제시키느냐, 이러려고 검찰개혁을 했냐, 곳곳에서 이런 지적이 쏟아지고 있죠. 특히 정부 기관들이 자체 조사만 하다가 시간만 흘렀다는 비판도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정세균 국무총리가 조남관 검찰총장 대행 등을 불러서 수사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수사를 맡고 있는 경찰과 영장 청구와 공소의 제기 및 유지를 담당하는 검찰 간의 유기적인 소통과 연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금년부터 시행된 검경 수사권 조정은 권력기관 간 견제와 균형을 통해 국민의 기본권 보장과 인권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경찰이 지금 오늘 압수수색도 단행하고 있고 수사의 속도로는 제가 보기에는 매우 빠르게 잘 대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배제된 얘기가 계속해서 불거지는 것 같아요. 김태현 변호사님.
예.
이제 오늘 나온 얘기는 부동산 수사 전문 검사 한 명만 파견하겠다, 이 얘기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결국 검찰은 그 경찰의 수사 노하우만 전해줘라 뭐 이런 얘기입니까?
뭐 한 명 가서 뭔 수사로 하는 뭐 얼마나 하겠어요? 이게 일단 굉장히 폭넓게 진행되는 굉장히 양이 많은 수사 아니겠습니까? 뭐 어느 정도 급의 검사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명이 가서 하는 데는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이 검찰이 이런 수사를 특 잘한다는 그런 것들은 수사의 전체적 큰 그림을 보고 방향을 잡고 지금 이 타이밍에 어디 어디 어디를 치고 들어가야 원하는 증거를 확보할 수 있다는 큰 얼개를 잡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데 수사 전문 검사 한 명 가가지고 법률 지원한다는 게 뭐 어느 정도가 이게 효력이 있겠어요, 효과가 있겠어요. 법률 지원이라는 게 뭐 지금 뭐 부패방지법 되냐 안 되냐. 그 다음에 또 뭐죠? 뭐 공공주택특별법 되냐 안 되냐. LH에 관한 법률 적용할 수 이거거든요. 이건요, 경찰에도 법률 전문가도 변호사 출신들도 많기 때문에 이건 사실 뭐 판례 찾고 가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법률 지원이 아니라 수사 노하우.
예.
지금 이 타이밍에 어디서부터 어디를 압수수색하고 어딜 치고 들어가서 뭘 조회해야 원하는 거를 얻어낼 수 있냐, 이 노하우를 전수하는 건데, 글쎄 뭐 한 명 가가지고 뭐 지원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저는 뭐 실효성이 있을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땅 투기 의혹 관련해서요. 이 앞으로 일단 검찰은 기본적으로 배제하고 국수본 중심으로 가겠다, 국가수사본부 중심으로 가겠다는 게 정부의 생각인데, 이 땅 투기 의혹 실태 조사의 허점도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상당수의 직원이 차명거래, 차명 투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인이 아는 지인 또는 본인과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땅을 사두기 때문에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합동특별조사나 뭐 수사나 이거는 진상에 접근할 수가 없어요.
네, 김근식 교수님, 저기 지금 야당 의원의 지적처럼 실제로 실명을로 거래한 거는 지금도 지금 속속 이제 경찰도 찾을 수 있는데 차명 거래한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사권이 없는 자체 조사로는 뭔가 발본색원하기가 힘들다 이런 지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 지금 김 변호사 한 것처럼 수사 기법과 노하우가 출중한 검찰이 전적으로 틀어지고 수사를 하지 않으면 경찰조차도 사실 헤맨다는 게 지금 대부분의 이야기인데, 지금 정부가 초기 단계에서 하는 것은 경찰이 수사하는 것과 또 한편으로는 국무총리실에서 국토교통부도 포함돼가지고 정부 합동조사단이 조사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수사도 국수본에 지금 수사 맡기는 게 미심쩍는 상황인데, 1단계는 국가기관 스스로 또 이 LH의 상부기관인 국토교통부가 포함되어 있는 정부에서 조사를 먼저 한다는 거예요. 근데 조사라는 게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LH 직원들한테 야, 너 최근 2년간 부동산 매입 직접 내라. 그리고 등기부등본 떼서 내라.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못 내겠다고 하고 할 경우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수사나 조사를 거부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지금 이야기 나온 것처럼 차명을 했을 때는 그 정도의 조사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언론에도 많이 나왔습니다만, 퇴직한 LH 간부나 직원들이 법인을 만들어서 법인 명의로 현직 LH 직원들의 출자를 받아서 법인이 땅을 사는 경우가 많대요.
예.
그러면 법인 이름으로 돼 있으니까 사실 차명도 아니지만 합법적인 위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다양한 경우에 투기의 꾼들이 하고 있는 전형적인 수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수사를 해봤던 검찰이 그것에 대해서 알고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장소를 적절한 방법으로 조사가 들어가고 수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계속 시간을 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궁금한 게 중수청법 추진하다가 지금 좀 뜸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도 어쨌든 검경 수사권 조정이 됐지만 검찰에는 중대범죄 6개 수사권이 있습니다.
예.
그중에 부패범죄가 있고 공직자 범죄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과연 지금의 LH 이 수사가 공직자 범죄나 부패범죄라고 하는 검찰이 담당해야 될 중대범죄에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일단 정권 차원에서 그것부터 먼저 확인해보고 이게 부패범죄로 내가 규정한다라고 하면 바로 검찰에게 수사권을 맡기는 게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이승훈 변호사님. 근데 오늘 참 익명 게시판 많이 <laughs> 인용하네요. 검찰 수사관의 그 익명 글 중에 아니 국토부를 털어야지. 그건 피라미만 잡고 있다. 실제로 문재인 정부가 지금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수사와 기소 분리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LH 수사 제대로 되겠냐 이런 글을 올렸거든요.
뭐 우리가 저런 의견이라도 경청할 부분은 경청해야 되겠죠. 다만 이제 변창흠 사무실 같은 경우는 뭐 국토부 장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요. 다만 우리가 수사기소 분리하자는 얘기가 있습니다만 지금 검경수사권 조정이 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경찰이 수사하고 있고, 만약에 이 사건 수사 과정에서 4급 이상의 공직자라든가 3천만 원 이상의 뇌물범죄가 나올 경우에는 검찰이 직접 수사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법에 따라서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 경우고요. 경찰이 또 대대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LH 압수수색이 됐고요. 거기에 대해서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면 당연히 국토부도 압수수색할 걸로 보여지고요. 또한 이게 지금 이제까지는 검찰이 수사를 지휘하고 경찰, 국토부, 국세청 이런 모든 기관들이 합동해서 도와주는 형국이었거든요.
네.
검찰이 혼자 이 사건을 수사할 수 있다. 절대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다고 생각되고요. 다만 수사권 조정으로 인해서 이제는 경찰이 이걸 주도적으로 수사하기 때문에 국토부, 국세청 이런 기관들도 도와줘야 되지만 검찰도 당연히 수사 능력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도와주는 것이고, 그래서 그걸 기소하고 처벌하고 공소 유지하는 것은 검사이기 때문에 그래 너희들 경찰들 너희들 얼마나 수사 잘하나 보자 이런 식으로 뒷짐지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이건 국가적인 범죄고 국민들에게 굉장한 상실감을 주는 범죄이기 때문에 경찰이 수사를 주도하느냐 검찰이 주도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발본색원에서 이런 범죄자를 잡아내는 게 문제고 부정부패 이익을 환수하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바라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수사도 수사지만 주무부처 장관이자 과거 LH 사장이었던 변창흠 국토부 장관도 이쯤 되면 책임을 져야 하는 건 아니냐는 목소리가 여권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국토위 전체회의 모습 만나보겠습니다.
올해 1월부터 검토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그 공공택지 발표가 2월 24일이었습니다. 그러면 한 달 만에 검토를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온 게 작년 12월 29일 날 왔으니까요.
그렇죠. 네. 네.
그전에는 여기를 신도시로 개발한다고 저는 LH 있을 때 한 번도 검토한 적 없고, 네네.
아, 그러면 한 달 만에 신도시 계획이 만들어졌다면 지난번에 LH 직원들이 공공택지, 이 개발 정보를 모르고 투자했을 거라는 장관님 말씀은 진심이셨던 거네요.
제가 아는 경험으로 그렇습니다. 그 전에 분들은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번과 관련해서는 최소한 그렇습니다.
그러면
좀 더 꼭꼭 씹어서 볼까요? 직원들이 정보 모르고 투자했을 거란 변창흠 장관의 말씀은 진심인가? 이번과 관련해서는 최소한 그렇다. 장예찬 변호사님, 이것 때문에 또 논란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얼마 전에 변창흠 장관이 MBC와 인터뷰하면서 직원들이 개발 정보 알고 미리 땅 산 거 아닌 것 같다. 신도시 개발 안 될 줄 알고 샀는데 갑자기 신도시로 지정된 것 이렇게 생각한다 말했다가 엄청난 논란이 일었잖아요. 국민들의 분노, 이 불길에 기름을 부어버렸죠. 이낙연 대표도 이제 퇴임했습니다만 조직 두둔하지 말라면서 변창흠 장관을 국회로 불러서 아주 강도 높게 질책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표현만 조금 달라졌을 뿐 이번과 관련해서는 직원들이 정보 모르고 투자했을 것 같다. MBC 인터뷰와 똑같은 말을 한 겁니다. 지금 국민의 분노가 얼마나 엄중한지, 그리고 여당 지도부나 청와대에서도 이 사안을 얼마나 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지 주무부처 장관인 그리고 당시에 LH 사장이었던 변창흠 장관만 모르는 것 같아요. 혹은 알고도 모르는 척 하는 거겠죠. 왜냐하면 문제 관련해서 정보가 새어나간 게 밝혀지면 당시에 LH 사장이었던 변창흠 장관이 가장 큰 책임을 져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해 당사자가 되어버린 변창흠 장관과 국토부 같은 경우는 이 정부의 합동조사나 이 경찰 국수본의 수사에서 완전히 다 배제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부 검찰 수사관도 지적하고 있지만 LH 합동수사할 게 아니라 지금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신도시 계획을 수립한 국토부도 진즉 압수수색에 들어갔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광명시흥지구에 100억 땅 사면서요 58억을 대출받았거든요. 58억 제가 한 3% 이자로만 어렴풋이 계산해보면요. 1년에 이자만 1억 8천만 원을 내야 됩니다.
예.
이게 신도시 개발돼서 금싸라기 땅이 된다는 확신이 없었으면 누가 이 공공기관에서 아무리 연봉을 많이 줘도 58억 대출받아서 1년 이자를 1억 8천, 아마 금리가 비쌀 테니까 그거보다 더 냈겠죠. 2억 넘는 이자를 주고 앉아 있겠습니까? 그랬는데 아무 정보 없이 모르고 땅을 샀는데 덜컥 개발이 되었다고요? 이 말을 변창흠 장관이 무려 두 번에 걸쳐서 반복한 겁니다.
김태현 변호사님.
네.
뭐 저희가 제목으로도 지금 써놨지만 4월 보궐선거 코앞인데 여기 화면에도 좀 어느 정도 나와 있지만 변창흠 장관을 계속 안고 가기도 그리고 그렇다고 갑자기 버리기도 그렇고 지금 여권 내부에서는 국토부 장관 딜레마에 빠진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번 문제만 그런 게 아니고 현 정권이 있었던 다른 문제들 또 전 정권, 전전 정권 모든 정권에서 이런 문제가 터지면 책임자이자 실현한 사람을 정리할 것인가 안고 갈 것인가 항상 딜레마에 빠집니다.
그렇죠.
논리는 똑같대요. 정리하자 하는 쪽은 책임이 있기 때문에 더 커지기 전에 여기서 정리해서 민심을 다독여야 된다는 거 하나. 반대하는 쪽은 어떤 논리냐면 항상 여기서 밀리면 계속 밀린다. 그리고 지금 책임자를 빼버리면 누가 이거 사태 수습하냐? 이거거든요. 그런데 뭐 일반화 시킬 수는 없지만 대부분 빨리 정리하는 쪽이 저는 그나마 좀 피해를 좀 덜 봤던 것 같아요. 이제까지 보면. 왜냐하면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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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해결되고 잘 가는 케이스보다는 결국엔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어느 순간 경질하거든요. 그럴 바에야 일이 더 커지기 전에 지금 먼저 선제적으로 4월에 선거도 있으니까 정리하는 게 저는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정무적으로는.
예.
왜냐하면 뭐 국토부 장관 할 사람이 뭐 대통령의 인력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모르겠으나 이 국토부라는 게 변창흠이라는 사람 아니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그 공급 대책이라고 이미 다 짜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장관 와서 그대로 이어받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뭐 이 사태를 책임지고 수습할 사람? 수습 되겠습니까? 왜냐면 진상조사상의 실질적인 총 가장 중요한 국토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정보 알고 산 거 아니라는데요. 이거거든요. 정보 알고 산 거 아니면요 죄를 물을 게 없어요. 다 무죄예요. 수사할 것도 없어요. 이미 수사단장이라는 사람 결론 낸 거잖아요. 근데 이게 수습이 되겠습니까? 그렇다고 보면 저는 선제적으로 정리하는 게 맞다. 다만 과연 청와대가 그렇게 할지 그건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김태현 변호사의 말씀은 대통령의 이제 지금까지의 인사 스타일상 변 장관을 쉽게 경질하진 않을 것이다 이런 말씀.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예.
글쎄요, 참 캐도 캐도 끝이 없는 LH 사태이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이 부동산 실패론이 다시 거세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현 정부의 아킬레스건이 된 부동산 관련 목소리들 저희가 한데 화면에 모아봤습니다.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서 결코 지지 않을 것입니다.
아파트 인허가 물량이 16년에 대폭 줄었고 또 공공택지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1년, 22년에 공급 물량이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아파트가 빵이라면 제가 밤을 새워서라도 만들겠습니다.
막상 와서 보면 외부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신축이라서 깔끔해 좋아 보이는데 늘 이제 임대주택에 대한 약간 선입견을 갖고 계셔서 사실 그걸 좀 깨는 게 저희한테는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과거 목소리들 들어봤습니다. 김 교수님, 정의당 인사조차 이번 LH 사태 국민들이 다시 촛불을 들 수 있음을 엄중히 경고드린다.
네.
정의당에서도 꽤 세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근 정의당이 정의당 성추행 사태 이후에 민주당과 지금 여당에 대해서 상당히 각을 날카롭게 세우고 있습니다. 뭐 저는 의미 있는 변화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LH 사태에 분노한 국민들을 대신해서 지금 국토부 변창흠 장관을 즉각 해임하라고 좀 주장을 세게 한 건데, 저는 모처럼 오랜만에 이른바 정의당의 데스노트 제대로 한번 올렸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 정의당의 데스노트 효력이 과연 문재인 대통령까지 영향을 미쳐서 변창흠 현 장관을 경질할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정의당의 입장에서는 저렇게 강력한 이야기를 하면서 문재인 정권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굉장히 오랜만에 모처럼 보는 것이어서 반갑습니다.
다시 촛불을 들 수 있다는 의미심장한 얘기까지 LH 사태 파장 얘기 저희가 하나하나 만나봤습니다. 이 소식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들어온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볼까요? 땅 투기 집단 사장 출신 국토부 장관 인사가 만사라는데 변창흠 물러나라. 두 번째 만나보죠. 3억 투자해서 50억 차익 올렸다는 윤석열 전 총장 장모 투자 비법도 좀 배우고 싶다. 윤 전 총장 겨냥하신 의견도 있고요. 또 볼까요? 예. 공기업들을 한번 싹 다 뒤져봐야 된다. 맨날 첫날 적자인데 자기들은 성과급 잔치를 벌이고 있다. 예. 사기 횡령 사문서 위조 혐의 장모님은요. 윤석열 전 총장 말 맞지만 위선처럼 느껴진다는 지적도 있으시고요. 마지막 보겠습니다. 공정한 룰은 무너진 지 이미 오래다. 무너진 공정이 국민들만 만신창이. 역시 LH 사태에 국민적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댓글 5개 감사드리고.